네, 안녕하십니까. 이재명 정부 들어서 너무 중국의 허리를 굽히고 눈치를 보고 세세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글을 올립니다. 15일 추미애 의원은 여당 의원들과 더불어서 중국을 방문해서 중국의 싱크탱크 차하얼 학회와 공동 관심사를 의논했다고 합니다. 또 이런 마당에 또 이번 24일, 25일 미국을 방문하는 기간에 박병석 전 국회의장을 단장으로 하는 중국 특사를 특별히 꾸려가지고 중국에 보낸다고 합니다. 이것은 시기적으로 좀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미국과의 회담 후에 그 결과를 통보하는 식으로 해야지, 먼저 사람을 보내서 조선시대처럼 중국의 윤허를 받는, 허락을 받는 식의 그런 모양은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중국에 너무 굽신거리고 중국을 너무 의지하면 중국에 먹히게 됩니다. 나당연합군이 백제와 고구려를 물리친 다음에 당나라군이 철수하지 않고 남아서 우리나라를 지배하려고 할 때 신라와 당나라가 싸워서 결국 당군을 물리친 일이 있습니다. 이조 때에도 청군을 불러들여 가지고 일개장수 원세개가 우리나라를 조정을 쥐락펴락하지 않았습니까? 결국 대원군도 붙잡아서 볼모로 잡아가는 그런 수모를 겪은 일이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너무 중국에 의지하면 중국에 먹히게 됩니다. 당당한 자세로 중국을 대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